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0장 25절로 37절 교독하시고 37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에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인종, 성별, 나이, 국적을 가리지 않고 위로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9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긍휼입니다. 다른 사람의 회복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모든 것을 다해 희생을 하는 것입니다. 긍휼은 다른 사람의 회복을 위해 내가 희생하는 것이죠. 실천사항으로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자비를 깨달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본능적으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선을 행하지 않기 때문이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를 깨달아야지만이 우리 역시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기가 하는 행동을 멈추고 다른 사람을 도와줘야 됩니다. 내가 가진 자원이 무엇일까? 내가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것이 상처받은 자를 위하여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냥 인사말이 아니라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 줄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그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나도 더 큰 믿음 가운데 들어갈 수 있고 또 회복된 영혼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어제까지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아주기 위하여 노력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방법이 있죠. 우리가 늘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해야 되는지 지혜를 주실 거예요. 우리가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죠. 말씀을 듣는 중에 또한 기도하는 가운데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깨닫게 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상대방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위하여 기도하다 보면 어떻게 해라 라고 분명히 응답해 주실 거예요. 그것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당장에 눈에 보이는 문제만 해결하는 것, 그것은 장기적인 해결책은 되지를 못하죠. 아프다고 해서 진통제만 계속 맞으면 그 사람의 건강이 회복되지를 않습니다. 진통제만 먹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수술도 해야 되겠죠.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죄입니다. 그래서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역시 그 사람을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부터 3일 동안에는 인종 그리고 나이, 성별, 국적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을 위로해주는, 다르게 말씀을 드리면 내게 악을 행했다 할지라도 구별하지 않고 위로해주는 그런 훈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구별이 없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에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믿는 모든 자는 구원을 받는 것이죠. 예수님을 그리고 교회를 박해했던 사울을 변화시켜서 바울로 세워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교회를 핍박하기 위해 다메섹으로 내려가던 그 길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 주셨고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하나님과 원수된 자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위하여 기도해 줘라. 그가 목마르면 마실 것을 주고 배고프면 먹을 것을 주고 헐벗었으면 입을 것을 줘라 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나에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원수에게도 사랑을 베풀어라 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한다라고 한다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에게 오히려 은혜를 베풀겠다, 하나님 앞에 은혜를 베풀 수 있도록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결코 거부해서는 안 되죠. 나와 반대된다라고 해서 내 마음에서 그 사람을 멀리하면 결코 믿음의 사람이라 할 수 없고 우리를 통해서는 결코 예수님의 사랑이 증거될 수가 없는 것이겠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위로하는 그런 훈련을 우리가 3일 동안 특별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일을 한 가지 기록하고 있으시죠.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여 묻습니다. 율법 가운데 가장 큰 것이 무엇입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물어보시죠. 율법에는 뭐라고 기록되었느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너도 그처럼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때에 이 율법사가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님께 다시 질문합니다. 내 이웃이 어떤 사람입니까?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에 예수님께서 한 비유를 통하여서 말씀을 하시죠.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모든 것을 뺏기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제사장, 레위인 둘 다 지나치고 갔고 사마리아 사람이 그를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치료해 줬다. 누가 그 사람의 이웃이냐라고 물어보시죠. 선을 행한 사마리아 사람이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도 그와 같이 해라. 사마리아 사람이 이웃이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유대인들 정말 싫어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 취급도 해주지 않았죠. 언제나 무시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외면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도와줬던 그 사마리아 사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것이죠. 우리에게도 그렇게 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너를 섭섭하게 한 사람이 있느냐? 너를 힘들게 한 사람이 있느냐? 어쩌면 너에게 원수라고 생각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 사람을 위로해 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주변에 돌아보면 정말 어려움을 당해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그 사람들에 대해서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이니까, 나하고 관계가 별로 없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오늘부터 3일 동안에는 특별히 내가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을까? 우리 속담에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라는 그런 말이 있죠. 한 번씩 여러분들도 그런 말을 사용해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떡 하나 주면서 속으로든지 아니면 입으로 말을 하든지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이런 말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 그런 말을 할 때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속에서 미움이 조금 더 사라지는 그런 것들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나에게 힘들게 한 사람이랄지라도 그를 위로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에 순종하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더 나아갈 때에 먼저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인종, 나이, 성별, 국적과 관계없이 모든 사람들을 위로한다. 내 곁에 있는 모든 사람들 위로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시고 그렇게 실천하시는 오늘 하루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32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321장 찬양하시겠습니다.